저희 막차이 저녁 일곱 시 맞죠?
네네, 일곱 시 막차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설악산에 왔습니다. 제가 어, 등산을 좀 본격적으로 시작했을 때 가장 먼저 도전했던 산이 설악산이거든요. 설악산 백담사에서 출발해서 봉정암에 도착하는 일정으로 당일치기를 계획했는데 아마 지금으로부터 정확히 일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근데 그때는 완전히 실패했습니다. 지금도 제가 등린이에서 완전히 벗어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어, 오늘은 어, 일 년 만에 다시 봉정암 당일치기를 도전하려고 다시 왔습니다. 그때는 제가 너무 등린이어서 촬영도 하고 뭣도 하고 경치도 보고 뭣도 보고 하느라고 정말 이 산을 오르는데 속도가 안 났었는데, 오늘은 어, 소프트 플라스크 보이시죠? 제 어깨 거의 쉬지 않고 수분 보충하면서 진짜 쉼없이 올라갈 예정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가는 중간중간 멋진 경치 있으면은 예쁘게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고요. 어, 그 외에는 최대한 속도를 내서 해지기 전에 백담사로 원점 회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지금부터 좀 속도를 내보겠습니다. 가자.
아, 오늘 그리고 지금이 시월달 말인데요. 평일인데도 오늘 사람들이 적지 않게 온 것 같고요. 그리고 어, 날씨가 생각보다 쌀쌀합니다. 그래서 지금 속도를 내서 좀 걷고 있습니다. 설악산 오시는 분들은 어, 이제는 옷을 조금 따뜻하게 준비를 해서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베이스 레이어는 그냥 반팔 입고요. 그리고 미들 레이어로 플리스, 그리고 그 위에 바람막이 하나 입었습니다. 근데 좀 걷다 보니까 몸이 이제 슬슬 데워지기 시작하는데요. 아마 봉정암에 올라가면은 날씨가 꽤 추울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여기서 영시암까지는 빛의 속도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역시 저도 땀쟁이인가 봐요. 조금 속도 냈더니 엄청 더워지기 시작하네요. <laughs> 위에 한 겹 벗어야겠습니다. 아.
아, 지금까지 진짜 숨도 안 쉬고 걸어온 것 같습니다.
허파가 폭발할 것만 같다. 아이고, 오늘도 봉정암 당일치기 아, 실패하는 줄 알았는데 성공했습니다. 아, 아. 미역국 먹는 데는 줄이 많아가지고 미역국 안 먹고 그냥 사리탑을 보러 올라가고 있습니다. 미역국 줄 서서 먹고 사리탑 보면은 오늘 시간 내에 돌아갈 수가 없을 걸로 판단을 했습니다. 하, 오늘 날은 흐려도 비 온다는 얘기가 없었는데 아, 정말 하루 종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하, 설악산 봉정암, 그래도 가을에 이렇게 비 맞으면서 하는 산행이 제법 운치가 있습니다.
하, 하.
이게 이제 일반 그 사리탑하고는 차원이 달라요. 이건 진짜 저, 어? 진짜 진실 사리탑이라.
아이고, 이제 맥모닝도 먹고 집에 가는 일만 남았습니다. 비가 지금 계속 내리고 있고요. 아, 제 왼쪽 다리에 그분이 오셨습니다. 장 선생님. 장 선생님이 제 왼쪽 다리를 찾아오셨어요, 지금. 장 선생님. 큰일 났습니다. 이제 큰일 났어. 아이고. 일단 촬영 여기서 마무리하고 힘 닿는 데까지 내려가서 살만하면 다시 또 카메라를 켜겠습니다. 아, 비 정말 오지게 오네요, 오늘. 하, 지금 시각이 한 시 이십 분입니다. 백담사 가는 마지막 버스가 일곱 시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한 시 이십 분인데 어, 일곱 시까지 내려가야 되니까 저한테 남은 시간이 한 다섯 시 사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. 여러분들 다섯 시 사십 분 안에 충분히 내려갈 수 있겠죠? 부디 저에게 행운을 빌어주시고 지금부터 전력을 다해서 내려가겠습니다.
제가 너무 저질 체력이어가지고 하, 산에 오를 때마다 이거 자꾸 장경인대가 도져서 어, 다음번에는 조금 난이도를 낮춰서 등산을 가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하, 지금 시간이 세 시 사십이 분이거든요. 아까 수렴동 대피소 지났으니까 백담사까지 일곱 시 전에는 가뿐하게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아까 수렴동 대피소에 사람들 너무 많더라고요. 오늘 평일이고 비가 오는데도 사람들 진짜 무지하게 많습니다. 아마 지난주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진짜 인파가 구름같이 밀려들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봉정암을 오면서 특별히 챙겨온 가방이 있는데요. 지금 제 배낭 보이시죠? 이게 트레일 러닝 하시는 분들이 이 배낭을 메고 뭐 뛰어다니시는 것 같던데, 제가 오늘 봉정암에 오늘 오르면서 어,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절대로 지체를 해서는 안 된다. 휴식 시간을 최대한 줄이면서 최대한 신속하게 움직여야 된다. 그래야 봉정암에 도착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이런 베스트 스타일의 배낭을 메고 소프트 플라스크까지 장착을 하면 이동 중에도 물을 마시면서 쉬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. 아주 유효했습니다.
어떠세요? 흐리지만 완연한 가을의 정취를 느끼실 수가 있죠? 비가 오고 흐렸지만은 가을의 설악산 너무 아름답습니다. 여러분들, 가을 설악산은 체력이 안 되더라도 아, 꼭 정상을 찍지 않아도 되니까 가족들하고 한 번씩 놀러 왔다 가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제가, 어, 지금으로부터 어, 일 년 전쯤에 그 설악산 봉정암을 당일치기로 갔다 오는 계획을 짜고, 그게 아마도 저의 본격적인 첫 산행이었던 것 같은데요. 백담사에서 출발해서 봉정암을 찍고 당일날 다시 백담사로 원점 회귀하는 계획을 가지고 등산을 어, 진행을 했었는데요. 당연하게도 제가 체력도 안 됐고 또 시간 계산도 전혀 할 줄 몰랐고, 어, 무엇보다도 지금 생각했을 때는 제가 체력이 그때는 굉장히 아마 부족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, 음, 쌍용폭포도 못 가고 당일 그 등산 일정을 완전히 망치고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굉장히 마음을 단단히 먹고 갔습니다.
어, 아니나 다를까 <laughs> 일단 몸은 일 년 전에 비해서 등산을 하-, 하면서 봉정암을 향해 오르면서 제 발걸음은 굉장히 가벼웠던 것 같아요. 그런데, 어, 당일날 이제 비가 또 무지막지하게 좀 쏟아졌고, 아, 무지막지하게까지는 아니고요. 근데 일단 날이 꽤 쌀쌀했고요. 비도 계속해서 추적추적 내렸고, 어, 이런 상황에서 또 촬영에 또 신경을 많이 쓰면서 등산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그 시간을 못 맞출 것 같다라는 불안감에 촬영보다는 오늘은 촬영에 실패하더라도 반드시 봉정암을 찍고 내려와야겠다에 좀 중점을 두고 산행을 했던 것 같고요. 그래서 다행히도 봉정암을 찍고 정말 힘겹게 힘겹게 무사히 어, 백담사까지 잘 돌아왔습니다. 그런데 그 지금 후유증이 어마어마하네요. <laughs> 지금 다리가 아파서 걷기도 굉장히 힘들고 발바닥에는 오백 원짜리보다 더 큰 물집들이 마구마구 생겨가지고요. 어, 제가 지금 이틀째 어, 거의 제대로 움직이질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느끼지만은 어, 등산은 절대 무리하면 안 된다. 자기 체력에 맞게끔 그 산행 코스를 짜야 되고 어, 시간도 적절히 좀 안배를 해야 되고요. 평소에 좀 꾸준한 운동을 하면서 체력 관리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. 그래서 이번 등산 진짜 너무 힘들었고요. 아, 역대 제 인생에서 정말 가장 힘들었던 등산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다음부터는 이렇게 무리한 등산은 하지 않겠다. <laughs> 어, 제 자신을 좀 다독거리면서 내가, 어, 목표로 했던 일정을 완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, 어, 첫째도 둘째도 마지막도 건강이 최우선이다. 절대 자기 건강을 해쳐가면서까지 등산을 해서는 안 되겠다 라는 것을 매우 뼈저리게 깨닫게 되어서, 음, 이번 등산에 대한 제 나름의 소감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여러분들 무리하지 마시고 재미나고 건강한 등산 생활 꾸준히 합시다. 평소에 건강관리도 꾸준히 하시고요.